오늘 할 공포게임 The Closing Shift라는 공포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오금이 좀 지리는데 뭔 소리 나지 않았어? 뭐야 이게? 누군가의 전화기. 땅바닥에 누가 전화기를 떨어뜨리고 가셨네? <clears throat> 차 주위에서 사람을 탐색해보라고? 차 주위에 아까 아무도 없었는데? 아무도 없잖아. 어! 누구세요? 어두워서 안 보였어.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개무섭게 생기셨네요 진짜. 이봐, 뭔가 찾고 있나요? 난 이것을 발견했어요. 이리죠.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이게 개무섭게 생겼네 진짜. 이것은 내 차입니다. 일하러 가기. 설마 이것도 운전해서 가야 되는 건가요? 이거는 바로 와지네. 누가 이 새벽에 카페를 합니까? <laughs> 제발. 로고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스타벅스야 이거? 뭐야 이거? 오픈. 실례합니다. 내 물건을 놓고 선배와 얘기하세요. 선배, 선배. 미안해요, 늦었어요. 조심해요. 다음번에는 매니저에게 말할게요. 너무 미안해요. 조심할게요. 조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이해했어요? 다시는 늦지 않을게요. 오, 깜짝이야, 씨. 이게 튜토리얼 비디오인가요? 어? 음식을 어쩌라고요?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커피. 된 거야? 가져가셨어요? 손님, 대답이. 이거 아까 전에 빗자루도 있는 거 보니까 청소도 해야 되나 본데. 안녕하세요. 뉴스에서 들었어요. 스토킹 사건이 증가하고 있대요. 무서워. 나 같은 여자는 너도 알다시피 난 조심해야 해. 모든 남자들이 항상 날 쳐다봐. 다크 모카 치피 칠라푸 뭐요? 일단 알겠습니다. 다크. 예? <laughs> 다크는 없는데 그냥 초콜릿 칠라푸치노는 있는데요? 아, 이게 그거야? 간 얼음에, 와, 지금 뭐가 많이 들어가는 걸 마시시네요. 돈 많으신가 보다. 그쵸? 이것도 갖다 놔야 돼? 네, 많이 드세요. 10번 짜드렸어요. 혹시 이거 10번 짜면은 막 10번 붙어있는 거 아니지? 조졌다. <laughs> 죄송한데 이건 안 드세요? 10번 찍히네? 한 번밖에 안 찍힐 줄 알았는데. 와, 많으면 좋으니까. 안녕.
저는 사설탐정입니다. 이 근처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했나요? 무슨 일이 생기면 전화하세요. 문제가 생기고 싶지 않으면 가게 문을 일찍 다 돌아가세요.
진짜요? 저 퇴근해도 돼요? 안녕히 계세요. 같이 가실래요? 저 퇴근이요. 어?
왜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 잠시만, 이거 다 닦으면은, 이거 다 닦으면 좀, 아. 엄마. 엄마. 엄마? 자, 차단기를 올리러 가야 되는데 내가 예상 하나 한다. 아까 선배 한 명 못 만났잖아. 선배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야? 에? 에? 떨어진 우유. 이런 개새끼가 우유. 어? 안 버려지는데? 우유? 어? 우유 안 버려지는데? 저 퇴근하면 안 될까요, 그냥? 어? 안녕히 계세요. 우유 3개 있는데? 우유 이거 버리는 거 아니야, 우유? 뭐 우유 갖다가 어쩌라고. 퇴근하면 안 될까요? 우유 안 버려져. 아, 우유 넣는 거야? 우유를? 이거 이렇게 떨어진 거 그냥 막 넣어도 돼? 11월 15일. 가져가세요. 뭐야? 누구세요? 저 뒤에 창문. 아! 아가씨, 나 여자였어? 나 니혼고 조즈는 필요 없어. 나는 내가 가이진이기 때문에 그렇게 죄송한데 언어를 혹시 학창시절에 국어 시간에 주무셨나요? 혹시 귀신이 들립니까? 보통 보인다고 하지 않나요? 어쩌면 나일 수도. 하하, 나 늦었으니까 가봐야겠어. 네 뒤에 있지, 이놈의 새끼야. 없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clears throat> 혹시 주문하시러 오셨나? 안 가져. 쓰레기가 양손에 두 개가 더 있네. 왜 그러세요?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개소름 돋는데? 간다. 아이씨, 먹었으면 좀 치우고 가라 이 새끼야. 드라이브 스루로 간다. 너 진짜 뒤질래 너? 야이씨. 저 개새끼 뭐지? 문 닫고 봐. 이게 어딘데? 드라이브 스루 아니야? 여기 문 열기는 좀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 드라이브 스루. 잠시만. 드라이브 스루야. 야, 씨발, 들어와 개새. 야, 자신 있어? 자신 있냐고. 야, 야. 아, 나가면 왜 이렇게. 야, 선택하자. 드라이브 스루 여기 창문을 열까? 아니면 밖에 나가서 확인을 할까? 어떡할까? 창문을 열까? 밖에 나갈까? 아니다. 좋은 방법이 있다. 일로 나가자. 아무도 모를 거야.
나니? 혼돈이 레알로 마지카요 쓰게나. 아닌데 CCTV에는 계속 있는데? 어? 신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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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면 아무도 없게 해주세요. 신이시여. 나가도 될까? 아니 없어졌어. CCTV 안 보여. 나가봐? 나가봐? 고? 고? 야 들어와 이 개새끼야. 야 씨발 싸움 잘하냐? 야 내 이름은 나는 은밀기동대. 누구보다 은밀하게. 차 타고 튀라고? 차키를 안 갖고 왔어. 너 화장실에 있지 개새끼야. 아니 이거 없어. 저기 가라고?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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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하하 씨발 하하. 야,
마주치게 돼 있으니 쫄지마요.
우리가 처음 만난 날, 네, 시라지에서요. 그녀는 나에게 미소 지었어. 마치 자그마한 꽃처럼. 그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려. 이런 느낌은 처음이에요. 오늘도 그녀는 여느 때처럼 주변을 밝게 하고 있지 않을까? 이 편지를 닫는 순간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씨발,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다. 넌 뭐냐? 이러고 카페로. 안녕, 안녕. 오늘 너무 덥다. 캐러멜 주세요. 아니 그렇지 않아. 법적으로 불가능해. 넌 법과 일을 많이 아는구나. 근데 나는 남자니까 웃통 벗고 있어도 괜찮지? 경찰에 전화할까요? 경찰? 응? 그럼 난 집에 갈 거야. 하지만 돌아올게. 뭐야 이거? 굳이 가야 되냐? 간다. 하나, 둘, 셋! 레드 선? 내려갈 수가 있어?
벽돌 하나 챙기죠.
벽돌 못 챙겨? 하나만 들고 가봐. 진짜. 조졌다. 제발, 제발. 예? 이거 아까 거기 아닌가요? 누가 여기서 살고. 난난난난나. 처음부터 설마 다시 하는 거야? 뭐지? 아니야, 다시 하면 돼. 바로 간다. 문 닫아, 씨발. 올라가서 뭐해? 벽돌 집어 던지면 된다고? 어디로? 어떻게 집어넣어? 이 개새끼야!
난 남자를 죽였어. 케이블이 또 이상하네. 주인한테 전화해야겠다. 내 전화기가 어딨지? 야. 자, 여기서 어떡해? 자, 여기서 어떡해? 여기서 어떡해? 나가? 현관으로 나가? 베란다로 나가? 뭐, 씨발 어디 가라고? 현관으로 나가라고? 바로 나가? 그럼 저 전화기는 어떡해? 주차장으로 가야 된다고? 말이 안 되는데? 베란다에 있잖아, 휴대폰이. 근데 왜 일로 나가? 이제 어떡해? 집 가라고? 베란다에 휴대폰이 있는 거 아니야? 안 꺼져? 왜 집 불이 꺼져 있어? 가는 거 맞아? 맞아? 좆됐다. 좆됐다. 바로 들어가? 좆됐다.